예수의 미친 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예수의 미친 여러분들과 함께 온 세상의 성령 대폭발을 일으키는 시간, 굿모닝 이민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창세기 구 장에서 드디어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자녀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한 충만한 축복을 주시고 또 이제 육식할 수 있도록, 고기를 잡아 먹을 수 있도록, 피를 먹지 마라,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팔 절서부터 십칠 절까지 있어서 우리 주님이 유명한 언약궤, 언약, 저 무지개 언약을 말씀하시죠. 야, 어, 진서 때문에 어저께 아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진서를 축복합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무지개라는 것이 언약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예, 팔 절부터 보면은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는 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어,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다, 와, 이게 누구지? 야, 윤호야, 이게 누구야? 윤호야. 아이고, 윤호야, 너 내일 교회 와라. 윤호야, 너 본지 얼마나 오래되냐? 윤호 내일 꼭 와라. 올 거면 아메 여기다 딱 한번 써라야. 어? 윤호야, 내일 꼭 와. 열한 시에 꼭 와라. 다, 다 기다려. 내일 저, 저, 우리 그 진서, 어? 진서가 내일 그 곱창, 곱창 뭐지? 복창볶음인가? 아, 곱창이 아니라 낙지볶음 해준다고 그래. 자, 그래가지고 있잖아요. 여기 또 누구냐? 어, 잘 모르겠는데, 이거 아무튼. 아무튼, 감사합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어? 야, 윤호, 할렐루야. 와. 그렇지, 그렇지. 낙지볶음이다. 내일 꼭 와라. 윤호가 온다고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있죠. 어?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는다. 이것을 딱 말씀하시면서 십이 절에 언약의 증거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라는 거야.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하고 말이야, 모든 짐승들하고 가축들하고 영원히 세, 세우는 언약의 증거가 뭐야? 무지개라는 거예요. 어, 세상에 무지개가 있잖아. 무지개. 예? 예. 할렐루야. 무지개를 갖다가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딱 잡으신 거예요. 네.
격리 중인 상황입니다. 아이고, 유미구만, 유미. 격리 중인 사람입니다. 아이고, 저, 너, 너, 넌 내일 못 오겠구나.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유미가 속히 회복되기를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예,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을 한 거야. 영원히 대대로 뭐야? 언약의 증거가 뭐냐면 다시는 뭐야? 죽이지 않는다는 거야. 물로 죽이지 않는다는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 영원한 증거를 갖다가 여기서 세 번이나 했어요. 십이 절, 예, 예, 그러니까 십이 절, 십삼 절, 십칠 절에 이렇게 다 썼어요. 영원한 증거를 준다. 아멘. 그렇습니다. 영원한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증거, 최고의 영원한 증거가 뭐예요? 그것은 십자가의 증거입니다. 십자가의 증거를 무지개는 저리 가라야. 십자가의 증거가 있어. 우리에겐 십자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믿기만 하면 뭐야? 구원받는 거야. 믿기만 하면 모든 죄가 사함받는 거야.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 거야. 믿기만 하면 모든 저주가 떠나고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 거야. 믿기만 하면 마귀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는 거야. 믿기만 하면 사람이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정말 비빌대고 정말 어? 염려와 걱정과 우한 질고에 둘려가지고 정말 사람 노릇 못하는 인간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요, 정말 다윗처럼 모세처럼 엘리야처럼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멋진 세상의 가장 최고의 멋진 훌륭한 사람으로 변한다는 것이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런 최고로 멋있는 인간이 어떻게 되는데요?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증거라는 거야. 십자가의 증거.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십자가의 증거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요한 일서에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요, 생명의 역사가 확 일어나가지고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질 뿐만 아니라 마음도 새로워지고, 예, 이 성격도 새로워지고 내 모든 능력도 새로워지고 하나님 능력 내 능력, 하나님 축복 내 축복, 하나님 생명 내 생명이 돼가지고 세상에 승리하는 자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는요, 정말 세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야. 우리 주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복을 주시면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 놀라운 오종 축복이 우리에게 쏟아지면서 인해서 세상을 공격적으로 이기는 승리자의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 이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무진장한 축복은요, 무지개 축복과 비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무지개는 뭐야? 너희들 이제 앞으로는 물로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그 굉장히 참 소극적인 약속입니다. 하지만 말이죠, 우리 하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완전히 뭐야, 내 인생의 천지 개벽의 역사가 일어나고 인간 개조의 역사가 일어나고 완전 새로운 딴 사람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네, 내 인생으로 그렇게 만들 수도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권세를 누리면서 그런 어마어무시한 정말 놀라운 역사와 축복과 기적의 역사가 내 인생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베드로가 시몬이었다가 뭐 물고기 잡는 사람이었다가 정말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똑같은 그런 인생이 오늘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격리되어 있는 유미자매도 예수의 이름으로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제 세상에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낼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윤호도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고 깜짝 놀라는 인생을 주님께서 계획해 놓으시고 이끌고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진서는 물론 또 뭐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하셔서 정말 세상에 저런 깜짝 놀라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있죠. 이 작은 교회, 이 작은 교회야. 지하실에 있는 교회야. 몇 명 안 돼. 하지만 이 우리 어저께 밤에 소리 소리 치면서 여러분 우리처럼 이렇게 소리치면서 금요철에 세 시간씩 소리치면서 광 통성기도하면서 기도하는 데가 있을까요? 있겠죠. 하지만요, 이 광야교회가 정말 팍 불타는 성령이 불타는 교회가 돼가지고 한국교회를 살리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윤호야, 이제 우리가 이제 정말 예수에 미친 때가 왔다. 우리 한번 예수 화끈하게 미쳐야 돼. 이 세상 정말 최고의 축복받은 사람, 최고로 성공한 사람은 뭐냐? 최고로 위대한 사람이 뭐냐? 예수에 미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는 확 풀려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 무지개는요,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예요. 그 세 번이나 약속을 하셨어요. 하지만 말이죠, 네, 그것은요, 네, 그보다 더 큰 십자가에 우리에게 확증하신 십자가의 축복. 십자가는 오늘도 여러분을 역사하십니다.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는 축복보다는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너를 크게 축복하겠다. 우리 주님께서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맹세하여 이르시되 뭐예요? 내가 너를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여기에 들어오는 모든 분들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무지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증거는 십자가. 우리에게 예수님이 거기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내 이전에 나는 다 사라지고 인생 최고의 축복된 인생이 여러분과 나에게 기다리고 오늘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